좋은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 좋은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양육 노하우를 배워봅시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부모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경을 통해 좋은 부모가 되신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부모가 되심을 함께 배워나갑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닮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성격, 스타일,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까지 세세한 모든 면에서 우리를 그분과 닮게 만드셨습니다. 모든 인간은 부모로부터 디엔에이를 물려받습니다. 최근 의학의 발달로 인해 사람의 디엔에이를 조사하면 언제 어떤 병이 걸릴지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닮습니다. 또한 모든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은 것은 하나님의 창조 계획이자 사랑의 전달 방법, 내리사랑입니다. 부모의 이 숭고한 사랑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물려준 본성이며 이 본성은 배운 사람이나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구상의 모든 사람에게 심어놓은 하나님의 본성, 그분의 사랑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신 인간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세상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허락하시며 시시때때로 간섭하시고 다양한 모습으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따뜻한 헤아림으로 우리를 양육하십니다. 우리 부모들도 하나님이 맡기신 아이를 하나님처럼 따뜻한 헤아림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따뜻한 헤아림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 세상을 섬기고 다스리고 관리하도록 양육해야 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사명이며 모든 인간의 첫 사명입니다. 이를 위해 부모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참된 인성교육을 해야 합니다. 또한 자녀들이 세상의 지식을 습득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도와야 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자 모든 피조물에게 내리신 명령이고 사명입니다. 또한 인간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일차적인 명령 외에도 하나님이 지으신 이 땅의 모든 생명체를 다스리고 관리하는 것이라는 독특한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이것 역시 인간에게만 주어진 독특한 명령이자 사명입니다. 봄이 되면 수많은 꽃씨들이 온 들판에 날리는 것을 보십시오. 또한 강을 거슬러 올라 알을 낳은 연어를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의 명령, 자기의 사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가정이라는 사랑의 공동체를 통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도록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은 그저 막무가내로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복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은 부부간의 사랑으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하나 되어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아 부모가 되므로 진정한 가정이 만들어집니다.
한 인간이 태어나서 부모를 떠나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가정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모든 인간의 기본적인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려야 합니다. 가정을 통해 다음 세대를 이어갈 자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좋은 부모가 되는 것은 모든 인간의 사명입니다. 그럼 좋은 부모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성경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좋은 부모이신 하나님을 찾고 배워야 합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통해 좋은 부모이신 하나님의 노하우를 배워나갑시다. 감사합니다.